인간의 가변성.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을 닮게 창조되었지만 실족할 가능성이 전혀 없는 성질을 부여받은 것은 아니다. 완전하게 건강한 몸, 철저한 여러 환경들을 가지고 있던 인간은 하나의 변할 수 있는 피조물에 불과하였다. 인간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고 선언하실 때 아직은 의에 고정된 것은 아니었다. 그러므로 그는 천사들과 같이 시험대에 놓여지고 시험을 받아야 했던 것이다. 그걸 통해 자기의 주 되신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는지 어떤지를 보여주어야 했던 것이다. 그가 비록 정직하게 지어졌지만 실족할 가능성이 전혀 없이 지어진 것은 아니다. 그리고 그가 실족하지 못하게 인간을 지킬 책임이 하나님께 주어진 것은 아니었다. 이는 그 사건을 통하여 분명하게 드러난다. 하나님 편에 어떤 것이든 의무가 있었다고 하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은 아담을 보존하였을 것이다. 만일 하나님이 의무를 이행하시는데 부족해서 아담과 하와가 그런 결함 있는 결과를 만났다면 하나님께서 아담의 잘못을 따져 묻지 아니하셨을 것이다. 도덕적인 개체로서의 아담과 하와는 자기들의 본래의 순결이 훼손되지 않게 지킬 필요가 있었다. 그리고 마땅히 충성어리고 사랑스러운 확고한 순종을 하나님께 나타내면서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했다. 참으로 후회스럽게도 인간은 영예롭게 견뎌내지 못했다. 그는 자기를 지으신 분의 권고를 하찮게 평가하여 버렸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특권을 낮게 평가해 버렸다. 그는 자기에게 매어진 사랑 어린 명예를 벗어 내던졌다. 그는 자기가 변할 수 있다는 비극적인 증거를 얼마나 재빨리 보여주었으며 그리하여 얼마나 재빨리 낙원의 평온을 깨뜨려 버렸는지 우리 인류의 조상인 그들이 가졌던 거룩의 아름다움은 금방 가장 배영무도한 부패로 변해버렸다. 그들은 자기들의 순전을 보존하는 대신에 죄와 비참의 상태로 실족하게 되었다. 그들은 재빨리 자기들의 복락의 오직 유일한 조건이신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명령을 어기는 성향을 갖게 되었다. 그들은 자기들의 좋은 기업을 길게 누리지 못하게 되었다.
그들이 처하여 있었던 그 이상적인 조건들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의 몫에 불만을 느끼고 처음 맛본 맛의 유혹에 굴복하고 말았다. 그리하여 그들에게 은총을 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불쾌를 격동시킨 것이다. 정금이 얼마나 빨리 찌꺼기가 되었는가? 사람은 얼마나 빨리 자기의 조물주의 은총을 박탈당했는가? 그리고 인간은 얼마나 재빨리 자신을 곤고함과 불행의 대양 속으로 빠뜨려 버렸는가? 인간 행복의 대양은 얼마나 재빨리 인간 자신의 어리석음으로 빛을 잃었는가? 우리의 첫 조상들의 타락하지 않은 기간은 짧았을 것이라는 견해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건하게 연구하는 사람들 속에서 일반적으로 주장되어 왔다. 그러한 관점은 믿음의 일반적인 유추와 잘 조화를 이룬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인간 책임의 손에 놓기를 기뻐하실 때마다 인간은 자기가 맡은 것에 대하여 불신실한 태도를 보인 것이 사실이기 때문이다. 그 사실은 엄숙하고 겸비하게 하는 사실이다. 하나님께서 피조물에게 어떤 특별한 은총을 부여하셨을 때마다 오래 지나지 않아 슬프게도 인간은 그 은총을 남용하곤 했다. 비록 성경은 천사들이 얼마나 빨리 하나님을 배역했는지는 밝히고 있지 않지만 하늘에 있는 상당 부분의 천사들마저 자기들의 처음 상태를 유지하지 못했다. 노아가 심판으로 휩쓸린 땅에서 나와 인류의 새로운 아버지가 된 다음에 바로 얼마 되지 않아서 자기 가문을 더럽히고 자기 아들을 저주했다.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여호와와 언약을 맺은 지 며칠이 안 되어 우상숭배의 무서운 죄를 지었다. 그래서 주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불만을 토로하셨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숭배하여 그것에게 희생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팔 절. 바로 그 일은 장차 이스라엘 민족 역사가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를 얼마나 비극적으로 그려주고 있는가. 열왕 중에 왕이 된 느부갓네살은 이방인의 시대가 열려짐으로써 그의 지배권이 땅끝까지 이르게 되자마자 교만으로 멸망을 자초했다.
그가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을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라고 자랑할 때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렇게 선언하였다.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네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거하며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나서 지극히 높으신 자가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다니엘 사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인간은 서글픈 실패자다. 심지어 초대교회의 영예마저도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죄로 재빨리 변색되었다. 모든 과거는 다 그러하였다. 인간 역사가 시작될 때 아담과 하와가 예외였다는 증거가 없다. 오히려 그 정반대에 기울어지는 분명한 성향들이 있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하여 저희가 재빨리 길을 벗어났다고 말씀하실 분명한 이유가 있었던 것이다. 개인적으로 우리는 우리의 첫 조상들이 사십팔 시간, 아니 이십사 시간 동안만이라도 그들의 순결을 유지했던가에 의심 가는 것이 많다. 첫째로 그들에 대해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만약 그들이 그 하나님의 명령에 부합하게 행동했다면 하나님의 축복이 그들에게 떨어졌을 것이고 그들은 죄 없는 자녀를 잉태했을 것이다. 그리고 그 잉태된 자녀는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후에 한 부패의 가정의 일원이 되었을 것이고 정말 무서운 변칙이 발생하였고 극히 혼란되었을 것이다. 둘째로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가감없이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곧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라 라는 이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그는 지상에서 안식일을 완벽하게 지켰던 오직 유일한 분이시고 따라서 아담은 안식일이 끝나기 전에 범죄하여 타락했을 것이다. 셋째로 시편 사십구 편 십이 절에서 사람이라는 말에 대한 히브리어는 아담이다. 그리고 창세기 이 장과 삼 장, 그리고 욥기 삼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도 역시 같다. 반면에 거주하다라는 말은 머물거나 밤을 유숙하다라는 의미이다. 토마스 멘튼은 그것을 이렇게 번역했다. 아담의 존영이 한 밤도 머물지 아니했다.
그래서 토마스 왓슨은 그의 신학의 체계에서 아담은 낙원에서 하룻밤도 지내지 못한 것 같다라고 말했다. 넷째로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 시간이 시작되는 처음부터라는 말이 아니다. 왜냐하면 처음 닷새 동안은 죽일 사람이 없었던 것이다. 그러나 인간 역사가 시작된 바로 그 순간부터 마귀는 살인자였다는 것이다. 사람이 아침에는 거룩했지만 저녁에는 죄인이었다. 우리는 이제 타락 자체의 음울하고 비참한 사건을 생각해보자. 창세기 삼 장은 그 사건을 묘사한다. 조지 휘필드는 다음과 같이 잘 말했다. 모세는 모든 인류가 스스로 영원토록 연구하여 얻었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창세기 삼 장에서 밝혀준다. 창세기 삼 장은 성경 전체에서 참으로 가장 중요한 장들 가운데 하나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 장을 기도하는 심정으로 자주 숙고해야 한다. 이제 이 장에서부터 인류 역사의 무대에 올려질 커다란 드라마가 시작된다. 그 드라마는 거의 수천 년간이 지났지만 아직 끝이 나지 않았다. 창세기 삼 장에서 세상이 현재 처한 비참하고 파멸된 상황을 설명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 있다. 또한 우리는 여기서 죄가 어떻게 세상에 들어왔으며 그 죄가 가져온 결과와 무서운 귀추들이 무엇인가를 함께 보게 된다. 또한 우리의 큰 원수인 마귀의 교활한 관계도 밝혀준다. 우리가 어떻게 마귀에게 우리를 이길 수 있는 유리한 고지를 허락했는지도 알게 된다. 반면에 그 창세기 삼 장은 가장 복된 장이기도 하다. 왜냐하면 그 창세기 삼 장은 하나님의 은혜가 긍휼을 계시해주며 뱀의 머리가 여자의 승리에 찬 후손에 의해서 파쇄될 것이라는 확신을 주기 때문이다. 또한 여자의 후손으로 구속받은 자들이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승리를 함께 누릴 것임도 말해준다. 그와 같이 우리는 우리 하나님은 처음부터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잊지 않으셨다는 것을 알게 된다. 창세기 삼 장을 자세히 읽어보면 지극히 작은 지면 속에 많은 것이 함축되어 있음을 알게 된다.
이 엄청난 사건에 대한 역사적인 진술이 최선의 의식 아래 쓰여졌다. 영감받지 못한 사람의 글이 다루는 방식과는 전혀 다른 의식으로 쓰여져 있다. 이 장의 지극히 간결한 표현은 모든 어휘와 소절마다 유심히 숙고해보고 적용할 필요성을 밝혀준다. 말씀과 말씀 사이의 행간 속에 적지 않은 것이 포함되어 있음을 아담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명백히 엿볼 수 있다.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나무 실과를 먹었으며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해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십칠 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앞에 먼저 나왔던 구절들 어디에서도 하와가 아담에게 말했다는 언지를 발견하지 못한다. 다시 뱀에게 내려진 심판을 보라. 너는 배로 다닐 것이다. 십사 절. 우리는 그 말씀에서 뱀이 전에는 서서 다녔었다고 미루어 생각할 수 있다. 다시 여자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선고의 말씀, 곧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라는 말씀의 부분에서 하와가 아담으로 하여금 금지된 실과를 따먹도록 유도함으로써 합당치 못하게 행했을 뿐 아니라 그녀에게 부여되지 아니한 영향력과 권위를 행사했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 만일 우리가 창세기 삼 장의 상세한 부분들을 철저하게 숙고하고 묵상하지 못하면 우리는 틀림없이 유익하고 중요한 요점들을 놓쳐버릴 것이다. 뱀의 간교함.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창세기 삼 장 일 절. 이 문장을 해석하는 데는 대단한 주의가 필요하다. 우리는 우리의 상상력의 고삐를 풀어놓아서는 안 된다. 한편 사실을 성급하고 분별 없이 간과해 버려서도 안 된다. 만약 더 충분한 이해를 얻으려고 하면 다른 구절들을 비교해야 할 것이다. 개인적으로 우리는 이 진술이 더 우월한 존재의 도구로 문자 그대로의 뱀을 가리킨다고 믿는다. 십사 절의 뱀이란 말에서 실제 뱀을 말하고 있음을 명백하게 생각할 수 있다.
왜냐하면 십사 절에서 주님께서는 그 짐승에게만 말씀하시기 때문이다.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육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종신토록 흙을 먹을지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오 절의 즉각적인 진술은 들에 있는 짐승으로서의 뱀보다 더한 존재, 곧 사단이 수반되어 있다는 것을 명백하게 해준다. 우리는 두 진술을 함께 놓고 사단이 문자 그대로의 뱀을 자기의 대언자로 삼아 하와를 유혹하는 데 사용했음을 추론한다. 주께서 발람의 나귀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마귀가 뱀의 입을 통해서 하와에게 말하게 했던 것이다. 방금 말한 것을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서는 확증하고 있다. 거기서 우리 주님께서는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자, 문자 그대로 사람을 죽이는 자라고 선언하셨다. 주께서 마귀를 그렇게 부르신 것은 그의 간계로 우리의 첫 조상들을 죽음에 이르게 했기 때문이다. 더 나아가 계시록 십이 장 구 절과 이십 장 이 절에서 사단을 옛 뱀이라고 부르고 있다. 그 점은 창세기 삼 장의 뱀의 거취를 명백하게 암시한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사려 깊은 독자는 대번에 이 마귀의 질문이 비약적인 요지로 충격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뱀이 하와가 전에 말한 것에 대하여 대꾸하고 있다는 것을 결론짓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마귀가 참으로 라는 말을 썼는데 그 말은 그 전에 무엇인가가 있었다는 것을 함축한다. 하와가 사단의 말을 듣고 공략을 받을 때 어디 있었던가? 다른 많은 사람들과 같이 나도 그녀가 따먹지 말란 그 실과 나무 앞에 있었다고 믿는다. 그녀가 최소한 나무를 볼 수 있는 지점에 있었던 것은 즉각 다음에 나오는 진술을 보면 명백하다. 하와가 나무를 보고 있는 것을 이용하여 뱀은 나무에 관하여 말하며 그 실과를 따먹도록 권했던 것이다. 뱀과 하와가 처음 대화를 시작할 때 아담이 하와와 함께 있지 않았었다는 결론을 내리는 자들과 우리는 의견을 같이 한다. 물론 금방 뒤에 가서 아담과 하와는 함께 있게 되지만 말이다.
리즐리와 휘필드와 길 등 많은 다른 사람들은 뱀이 하와에게 다가왔을 때 하와 혼자 있었다고 주장했다. 우리 스스로도 디모데전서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을 기초로 하여 그 믿음을 가진다. 그 말씀 속에서 성령께서는 여자가 먼저 범죄하였고 그 다음에 남자를 넘어지게 한 사실을 강조하고 있다. 만일 아담이 처음부터 하와와 함께 있었다면 그렇게 말하기가 곤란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하와와 함께 악행을 한 자로 여겨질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 같이 있었다면 자기 아내가 시험을 물리치도록 모든 노력을 경주하게 부추기는 대신 그 시험에 내버려둔 결과가 된다. 더 나아가서 범죄한 부부가 자기들의 조물주 앞에 불려갔을 때 하와는 자기 남편이 자기더러 먹으라고 유혹했다는 비난을 하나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 오히려 그는 그 누명을 뱀에게 둘러 씌우려 하였다. 우리 주님께서도 친히 그 아담을 아내의 범죄에 직접 함께 가담한 것으로 말씀하시지 아니하신다. 만일 아담이 옆에서 자기 아내가 범죄하는 것을 방관하고 있었다면 주님께서는 분명히 아담의 책임에 대해서 말씀하셨을 것이다. 그러니 뱀이 하와를 유혹했을 때 그 남편이 없었을 것임이 틀림없다. 하와가 혼자서 더구나 그 금지된 나무에 접근한 것은 발생한 그 사건에 상당한 빛을 던져주는 것이라 생각한다. 매튜 헨리는 이렇게 진술했다. 만일 그 여자가 자기 남편 가까이에 바싹 붙어 있었다면 그녀는 사단에게 그렇게 노출당하지 않았을 것이다. 만일 그 여자가 그걸 따먹으면 확실히 죽게 될 것이라는 경고를 받아 멀리해야 했던 그 나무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다면 그 여자는 분명히 더 안전한 위치에 있었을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의의 길로 나아가는 동안에는 우리 중 어떠한 자도 사단이 해칠 수 없다. 거룩의 길에는 사자가 하나도 없다는 말씀을 분명히 듣는다. 거기에는 악한 짐승도 없다. 이사야 삼십오 장 팔 절 구 절. 우리가 그 길에서 벗어나 마귀의 영역으로 잘못 넘어가야만 마귀가 우리에게 궤계를 써서 속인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일 절. 그렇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우리를 강력하게 권면한다. 사특한 자의 첩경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잠언 사 장 십사 절 십오 절.
우리는 확실히 하와가 창조된 처음 상태에 어떠한 죄도 짓지 않았다고 생각해야 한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따먹지 말라고 하신 나무에 너무나 가까이 접근함으로 자신을 시험받도록 노출시키는 중대한 위험을 불러왔다는 것을 뒤에 가서 금방 볼 수 있다. 그녀가 그렇게 할 때 이미 사단에게 기회를 주어버려 그 여자가 서 있던 땅이 사단의 손에 넘어갔다는 것을 발견하고 놀랄 필요가 없다. 이것이 기록된 것은 우리로 하여금 배워 경계 삼게 하기 위한 것이다.